마포구의회 임시회에서 구청을 상대로 한 구정질의가 진행됐습니다. 만성적인 문제로 인식되고 있는 구청사 주차난에 대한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마포구의회 구정질의에서 구청사 주차 문제에 대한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구청과 구의회, 보건소와 청소년 수련관까지 네 개 기관이 함께 쓰는 주차장인데도 주차 관리에 대한 조례나 규칙, 규정 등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만성적인 주차난에 대한 불편도 지적됐습니다. 전체 삼백육십사 면 중 절반 이상인 이백십 면이 정기 주차면으로 과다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것. 나머지 백오십사 면이 일반 주차면인데 청소년 수련관에서 무료 주차권을 규정 없이 남발하다 보니 실제 구청이나 구의회, 보건소 등을 찾는 민원인의 주차 불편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뭉치는 일 년치 무료 주차권입니다. 두 시간, 두 시간 반, 세 시간, 세 시간 반, 네 시간, 네 시간 반, 네 시간 오십 분. 어떤 기준으로 무료 주차권을 발행하여 주차시켜준 건지 묻고 싶습니다.
주차 시스템의 허점도 언급됐습니다. 현재 구청사 주차 정산은 사람이 하는 유인 정산 시스템, 정산소에 사람이 근무하는 시간에만 주차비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휴일을 비롯해 평일 저녁 아홉 시부터 익일 오전 아홉 시까지 주차장을 빠져나온 차량들의 주차비 징수는 전혀 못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며칠을 주차하고도 주차 직원이 없는 야간 시간대에는 요금이 정산되지 않아 출차하여도 주차요금을 한 푼도 받지 못하는 주차 관리가 어디 있습니까?
마포구도 이 같은 문제에 대해 공감했습니다. 민원인의 주차 불편은 물론 정산 시스템의 개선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무인 정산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해 추경 예산을 편성해 구의회에 제출했으며 일부 특정인들이 무분별하게 주차장을 이용하는 일이 없도록 주차 운영과 관련해 행정 시스템을 전면 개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아홉 시 이후에서 아침 아홉 시까지 그리고 공휴일과 휴일에는 징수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 사실이고 그 지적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꼭 주차가 필요한 사람이 아기를 안고 와서 예방접종을 하려고 그러는데 차 세울 곳이 없어서 조마조마하고 일이 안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행정의 책무고 행정의 의무고 행정 시스템이 갖춰야 될 것입니다.
아울러 구는 무인 정산 시스템을 도입할 경우 매년 일억 원에서 이억 원가량의 주차비 추가 징수도 가능할 거라며 추경 심의에 힘을 실어줄 것도 당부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